자, 우리기술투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기술투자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기투 같은 경우가 최근에 이 박스권을 다시금 돌파해주는 흐름들이 들어와주면서 고가를 달성하고 소폭도 눌리고 있는 모습이죠. 자, 아마 많은 분들이 최근 비트코인 관련해서 ETF 승인부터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었다 보니까 또 관심을 가지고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다시 또 조정이 나오는 국면에서 이걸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 매도를 진행하고 나가야 될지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 현 구간에서도 우기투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홀딩 꼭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와 관련해서 확실한 이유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우기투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앞전에 시세가 위로 올라갈 때랑 박스권을 유지했을 때 딱 두 가지 보면 되겠죠. 자, 박스를 유지할 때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거의 터지고 있는 모습들이 없습니다. 자, 이렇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기투를 이 당시에 누구든 포착을 해봤자 매수를 하는 대금들도 크지가 않았고 반대로 매도를 진행하는 대금도 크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개인 투자자가 발견을 했어도 우기투를 굳이 매수를 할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큰손들 입장에선 저희보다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정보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앞전에 다시금 우기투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정보를 미리 입수를 하고 있었다면은 결국 매집을 안 할 이유가 없었겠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불이 강하게 들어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실 겁니다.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해당 지표가 들어오면 100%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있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지표를 발견하고 나서 어디든 이럴 때 매수를 진행을 하셨어도 결국에는 안정적인 수익 충분히 달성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연두색 불기둥 관련한 지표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옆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해당 지표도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어가게 되면은 결국 시세가 분출한 라인들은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거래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 차례 조정이 나올 때 보시면 대금들 수요가 밑으로 갑자기 줄어들고 있죠. 결국 여기에 들어온 본격적인 매집 물량들이 여기서 하나도 나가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시세가 역대급 다시 대금이 터지면서 위로 갭상승이 들어와줬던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라인에 있어서도 매집 대금들이 아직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없는 상황이에요. 거기에 여기에 들어온 단주 매집 물량들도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시세 계속해서 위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왜냐하면 아직도 물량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전부 다 털어내고 나가려면 결국 시세를 더 위로 올려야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우기투를 항상 이런 바닥에서 발견했어도 매수를 진행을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주가가 계속 위로 올라가고 그제서 이제 매수를 진행하면 보통 다 이런데, 그리고 낙폭 맞고 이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건데, 항상 여러분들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시세 초입 구간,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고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 제가 최근에 뉴로메카를 추천 도와드렸어요. 38,900원의 매수 사인 46,000원 매도하시라고 문자로 말씀 도와드렸었고, 최근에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뉴로메카를 추천을 도와드렸는지 알 수가 없겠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뉴로메카 추천을 도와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뉴로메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뉴로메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2024년 1월 9일 오후 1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지표를 포착을 하고 나서 이 추세 하단에서 뉴로메카가 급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1월 9일 정확하게 날짜 떠 있죠. 이때 제가 화살표 신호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겁니다. 보시는 것 같이 1월 9일 공략주 추천해가지고 뉴로메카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까지, 그리고 매수 근거까지 전부 다 보내드린 부분들이고요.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맞죠? 010-8000-4013번으로 이번에는 125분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략주 추천해드리려고 보시면은 연간 이용권까지 전부 다 끊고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전부 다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김선생 제 이름 정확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 뉴로메카를 수익 실현하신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이 감사의 답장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또 일부 구독자분들은 저에게 또 소정의 선물이라도 보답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분들 계셨지만 제가 정중히 거절을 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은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절대 부담 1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의 또 다음 공략주를 기대를 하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간단하게 적어서 또 문자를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물리기 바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제 연락처로요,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자, 그럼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다시금 시세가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은 이 비트코인이 최근에 ETF가 SEC 쪽에서 승인이 됐죠. 그래가지고 ETF가 승인이 되면서 그에 따른 거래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거래 초창기 첫날 당시에 거래 대금들이 5조 이상이 터졌어요. 결국 이 거래 대금들이 지금 코스피랑 거의 맞먹는 대금들이 터진 겁니다. 그만큼 거래 유동자 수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해줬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국내에서는 ETF를 지금 거래를 금지를 시킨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었고, 그래서 지금은 현물은 금지를 하는데 현물 ETF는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황이죠. 근데 이게 앞으로 추후에 보게 되면은 결국엔 지금 ETF 승인에 있어서도 블랙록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엄청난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었고, 이 ETF를 승인을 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들을 해왔죠. 그러다가 결국 SEC 쪽에서 승인이 됐고, 그런 블랙록이 과연 현물 쪽 ETF 국내 쪽 거래를 금지를 시키게 계속 둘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진행하지 말고 절대 쫄지 말라고 말씀을 도와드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SEC가 비트코인 현물 이 ETF를 승인을 하고 나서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러다가 하루 만에 급락세 나오는 부분들은 ETF 거래를 사실상 금지를 했기 때문에 급락이 나왔던 겁니다. 근데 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은 지금까지 일반 투자자들이 가상화폐 거래소에 거래 수수료를 내는 방식 등으로 가상화폐를 사야 했는데, 앞으로는 이게 접근성이 더욱 편리해진 상황이죠. ETF가 도입이 되면서. 그래가지고 지금 이번 승인이 기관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를 하고 있지 않아도 세계 최대 규모의 가상화폐인 이 비트코인에 노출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줄 수가 있다. 그만큼 거래 유동성이 더욱더 증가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또 플러스로 반감기가 지금 100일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결국 안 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 보세요. 빨간색이 우리기술 투자를 현재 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입니다. 그럼 자, 어마어마하게 매집 물량이 여전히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눈으로 보이시죠? 자, 꽤 긴 시간 동안 코인들이 눌릴 때 당시에 우리기술투자도 눌렸을 때인데 오히려 매집 강도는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최근 시세가 나오는 부분에서도 매집 강도가 들어와준다는 것은 결국 저 물량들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고점 12,750원을 찍고 나서 급락이 나올 때부터 매집 강도가 강하게 들어와 줬기 때문에 우리기술 투자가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슈팅이 12,000원 부근 때까지는 이번에 슈팅이 분명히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어도 결국에는 수익을 전부 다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이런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들이고 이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물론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거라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결국 여러분들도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월달도 세 종목 깔끔하게 큰 수익 이뤄내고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하셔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기술투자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1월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